안녕하세요, 스까치자입니다. 테니스에서 샷이 망가지는 이유는 딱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 몸이 너무 뻣뻣하고 긴장되어 있을 때입니다. 스윙 기술이 어느 정도 잡혀도 공을 칠 때 몸에 긴장이 잔뜩 들어가면서 샷의 잠재력을 잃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공을 정타로 못 맞힐 때입니다. 몸이 아무리 느슨하고 편해도 공이 라켓 스트링 한가운데에 딱 맞지 않으면 기술상으로 가면 안 되는 곳으로 공이 빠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문제의 공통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공을 제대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 이렇게 일찍 고개를 들어서 내가 친 공이 어디로 가는지 미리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그 찰나의 순간 집중력 공백 때문에 스윙보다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그 타이밍에 봐야 할 것을 안 보고 안 봐도 될 것을 보면서 항상 같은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막연히 공을 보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볼 건지 원칙을 세우고 그걸 몸에 익히는 연습도 필요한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공을 제대로 보는 구체적인 방법과 여러분이 테니스를 치면서 꼭 지켜야 할 원칙을 정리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테니스를 대하는 접근 자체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우리가 테니스를 하면서 공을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구간은 크게 두 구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구간은 상대가 친 공이 날아오는 초반 궤적이고, 두 번째는 바운드 이후의 궤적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두 구간 모두에서 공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합니다. 특히 첫 번째 초반 궤적에서는 공을 그냥 보긴 하지만 제대로 읽지는 못하죠. 그래서 스핀이나 속도, 깊이 같은 정보를 파악하기 어렵고 랠리 리듬이 쉽게 깨집니다. 보통 이럴 때는 공이 더 가까이 올 때까지 어정쩡하게 기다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공이 가시거리에 들어왔을 때 부랴부랴 스윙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임팩트가 밀리고 항상 준비가 늦은 느낌을 받게 되죠. 두 번째는 바운드 이후 공의 궤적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인데요. 이때 공을 정확히 보지 않으면 라켓 테두리에 맞거나 타이밍이 어긋난 어정쩡한 샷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가까워지는 공조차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바운드 자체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공이 바운드하면 공의 방향은 매우 빠르게 바뀝니다. 그 순간 공은 선명하게 보이지 않죠. 하지만 바운드에 집착하면 타이밍 문제가 생기는데요. 공이 갑자기 빠르게 다른 방향으로 튀어나갈 때 여러분 눈이 바운드 지점에 고정되어 있으면 공을 다시 쫓아야 하는 지연이 생기고 스윙 타이밍이 다 꼬여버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을 위해서는 바운드에 초점을 거는 게 아니라 바운드 이후에 튀어나오는 공에 초점을 걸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을 구분해서 집중하려면 뇌에 끊임없이 정보를 넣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냥 공을 끝까지 본다는 막연한 목표가 아니라 어떤 순간에 공을 초점에 넣을지를 명확히 배워야 하는 거죠. 그래서 미니 테니스에서 워밍업을 할 때 바운드 이후에 공이 초점에 들어오는지 딱 하나의 목표만 세우고 연습을 해야 합니다. 공이 바운드에서 튀어나와 오는 그 순간 그 공을 최대한 선명하게 보려고 해야 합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공이 초점에 딱 들어왔다는 신호를 머릿속에 저장하는 거죠. 이렇게 초점을 연습할 때는 스윙 기술보다 최대 집중으로 공에 주의를 주는 것에 있어야 합니다. 바운드 후 초점이 어느 정도 잡혔다면 이제 두 번째 목표를 추가해줍니다. 상대가 공을 칠 때 궤도 정점에서 공이 초점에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상대 라켓에서 떠난 공이 정점을 지나 내게 오는 그 흐름을 눈으로 따라가면서 공의 스핀, 속도, 깊이를 읽는 연습입니다. 이 감각을 가지고 그대로 베이스라인으로 옮겨가서 연습을 해보면 확실히 공을 보는 느낌이 달라질 겁니다. 하지만 베이스라인에서는 시간이 더 많고 공이 더 빠르고 긴 거리를 가기 때문에 첫 번째 궤적을 판단하는 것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숏랠리로 공을 툭툭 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았겠지만 베이스라인에서도 똑같이 잘 치려면 난이도가 확 달라지는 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특히 매번 리듬이 달라지고 공의 주의가 약한 동호인들이 롱랠리를 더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엇에 집중할 건지 루틴을 짜서 연습해보면 공을 읽는 능력은 반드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길게 연습할 필요 없이 미니테니스로 삼 분, 베이스라인 삼 분 이렇게 경기 전 항상 조금씩이라도 공에 주의를 기울이다 보면 여러분이 공을 바라보는 시야와 스윙 타이밍, 그리고 랠리 리듬이 얼마나 안정되는지 바로 느끼게 될 겁니다. 테니스 명언 중 마음으로 조준하고 공을 향해 스윙해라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이 평소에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시야와 실제로 프로가 공을 보는 시야를 확인해보면 무슨 의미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프로 선수들의 임팩트 순간을 보면 시야에서 라켓이 살짝 보입니다. 시야에 라켓이 보인다는 건 그만큼 공을 정말로 보고 있다는 뜻인데요. 임팩트 때 타깃을 보는 게 아니라 공을 향해 스윙하는 걸 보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임팩트에서는 고개를 내리고 공에서 눈을 너무 빨리 떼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게 안 돼서 고개를 들고 눈을 너무 빨리 떼버립니다. 사실 테니스에서는 타깃에 집중해서 스윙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오히려 타깃에 집중하는 순간 그 방향으로 공이 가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이 경기 중엔 모든 집중이 공으로 와야 하고 비교적 큰 타깃을 향해 오른쪽으로 칠 거냐 왼쪽으로 칠 거냐 같은 큰 방향만 잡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고개가 너무 빨리 들리는 문제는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가장 좋은 연습은 압박 없이 혼자 공을 떨어뜨려서 치는 드롭 피드 방법입니다. 이때 세 가지를 체크하면서 연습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는 라켓의 잔상이 보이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임팩트 구간에서 여러분의 라켓이 임팩트 존을 통과하는 게 보였나 확인해보고 그게 보였다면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 공을 따라가도 됩니다. 포핸드, 백핸드를 번갈아가며 스무 번 이상씩 라켓을 본 뒤에 공을 보는 연습을 해보면 의도적으로 고개를 유지하면서 시야를 고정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임팩트부터 서비스 라인까지는 공을 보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공을 치면 코트의 절반 구간까지는 공을 보지 않아도 되는데요. 임팩트 바로 직후에 공이 이미 라켓을 떠나서 서비스 라인 구간 안에서 보이고 있다면 그건 고개가 너무 빨리 돌아갔다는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개를 떨어뜨리고 제대로 공을 치고 있다면 서비스 라인을 지나 네트를 넘기 직전쯤부터 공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간을 두고 보아도 경기 중에는 반대편에서 상대가 뭘 할지 인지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마지막 체크 포인트는 공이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는 건데요. 실제로 여러분이 임팩트하는 순간에는 시야에서 공은 사라져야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라짐을 깨달은 순간에 여러분이 공을 제대로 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개가 일찍 들리면서 스윙을 하면 스윙 구간 안에서는 공을 완전히 놓쳤다가 임팩트 결과로 공을 다시 발견하는 느낌입니다. 반면 시선을 고정하고 공을 끝까지 보면 그 공이 임팩트 지점에 있었다가 사라지는 게 시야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사라짐을 느낄 때 여러분이 공을 보고 제대로 스윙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시야에 주의를 기울이는 건 말 그대로 의도적인 연습이 필요하고 집중력도 엄청 많이 드는 과정입니다. 특히 이런 습관을 억지로 바꾸려 하면 체력도 금방 소진되는 걸 느낄 건데요. 하지만 공을 초점에 넣고 집중하는 것은 터득해야 하는 하나의 기술이 아니라 테니스를 칠 때 꼭 지켜야 하는 원칙입니다.
이 원칙에 따라 테니스를 대할 때 이때까지 배웠던 기술들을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 그때부터 여러분이 그냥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스윙으로 공을 맞힌다는 진짜 감각을 깨우칠 수 있을 겁니다. 사실 공에 계속해서 주의를 준다는 것, 특히 프로 선수들처럼 매샷마다 임팩트에서 머리를 완전히 고정하는 수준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공을 추적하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은 영상으로 보고 이해한다고 해서 바로 나오는 능력이 아니죠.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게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 연습의 문제라는 건데요. 여러분이 코트에 나갈 때마다 친구랑 치는 중에도 십 분만 오늘 배운 연습을 해보세요. 미니 테니스로 바운드와 정점에서 초점을 잡고 임팩트 때 잔상을 확인해주는 것. 이 작은 루틴들이 쌓이면서 여러분의 눈은 점점 공을 제대로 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습관이 잡히는 순간 여러분의 테니스 레벨은 확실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저는 이번 영상과 같이 여러분의 테니스에 도움이 되는 핵심 꿀팁만 모아 돌아오겠습니다. 매샷마다 눈으로 확인하고 스윙하는 그날까지 스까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